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 재테크 강사 배성천입니다. 어, 오늘 같이 볼 사례는요. 예, 사십 대 남자이시고요. 그리고 혼자 살고 계시는 싱글남이시고, 어, 월 삼백오십만 원 벌고 계세요. 사천만 원에 삼십만 원 반전세 살고 계시고 예금이 하나도 없어요. 뭐 제 기억에 맞으면 이분 요번에 반전세로 이사하면서 기존에 있던 예금들 다 깨서 가신 걸로 알고 있고요. 대신에 대출도 없고, 그리고 적금이 이백오십만 원, 그리고 보장성 보험이 월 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음, 이제 재테크를 따로 딱히 하는 것 같지 않아서 적금 이외에 아니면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어요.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지. 뭐 물론 이분이 반전세를 들어갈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산이 구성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연이 있나 해서 한번 여쭤봤더니 어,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돈 굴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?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최근에 컨설팅을 하다 보면 의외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예. 어, 주변에서 어떤 뭐 좀 안 좋은 케이스를 많이 본 분들도 있으시고요. 뭐 부동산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망했다더라, 아니면 뭐 금융투자 했는데 뭐 좋은 데 있다 그래서 들어갔는데 뭐 사기당했다더라, 뭐 이런 케이스들이 많다 보니까 어, 전반적으로 재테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분도 좀 비슷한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해도 결국 본전, 안 해도 본전인데 돈 굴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? 라는 얘기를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음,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죠. 재테크는 해야 돼요. 내가 정말로 위험한 걸 싫어하고 리스크를 싫어한다 그러면 아주 안전한 자산으로만 굴려도, 거의 리스크가 무에 가까운 안전한 자산으로만 굴려도 사실 삼, 사 퍼센트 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근데 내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면 진짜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재테크는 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무기력증에 빠지는 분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계세요. 이런 상태를 재무적 무기력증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예. 그래서 재무적으로는 신경 쓰기 싫은 거죠. 아, 나 신경도 쓰기 싫어. 공부하려는데 공부도 하기 싫고, 뭐 알아봤는데 알아보고 싶지도 않아. 그냥 나는 열심히 초각, 차곡, 차곡차곡 모아서 딴 것도 안 하고 예적금만 그냥 해서 그냥 모으기만 할래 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이런 무기력증에서는 꼭 탈출을 하셔야 되고요. 어, 탈출해야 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해요. 제가 그래도 컨설팅을 십 년 넘게 한 십오 년 가까이 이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을 봐왔잖아요. 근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많아요. 실제로 은퇴한 분들도 계시고 육십 대, 칠십 대가 되면은 아무것도 안 한 분들 같은 경우는 꼭 후회하시더라고요.
뭐 주변에 있는 돈을 많이 번 분들 때문에 후회를 하신다기보다는 하지 않은 자신을 후회하고요. 왜냐면은 하지 않은 것도 뭐든 다 기회비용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해도 기회비고, 비, 기회비용이고 안 해도 기회비용이지만 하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후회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안전하게 차곡차곡 돈을 굴린 분과 그냥 아무것도 안 한 분의 차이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두 배, 세 배 차이 나거든요. 조금만 신경 쓰고 조금만 알아보면 예, 아주 좋은 상품들, 뭐 그렇게 리스크가 크지 않은 좋은 상품들을 많이 알아볼 수가 있어요. 찾아볼 수가 있고. 일단 무기력증에서 탈출하는 게 먼저죠. 탈출을 하고 나서 그런 것들을 알아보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로는 돈에 이름을 붙이는 작업이에요. 뭐 이 얘기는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어, 재테크를 좀 오랫동안 이어가는 법, 그리고 재테크에 대해서 좀 무기력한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. 내가 뭐 여행을 갈 자금을 따로 만든다든지 거기다가 뭐 여행통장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아이들 교육자금이나 전세자금, 내 집 마련 자금 같은 경우도 다 하나씩 이름을 붙여서 거기에 맞게 그 목적에 맞게 돈을 모으다 보면 소소하게 재미가 생겨요. 이런 것들은 내가 투자를 싫어하거나 리스크를 싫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예- 쉽게 예금이나 적금으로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. 돈에 이름 붙이는 작업으로 무기력증을 탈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리고 돈을 쓰는 거에 있어서도 물건은 좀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어요. 예, 저도 좀 약간 얼리 어답터적인 기질이 있긴 한데 그래서 어, 좀 아이티 기기들 이제 이런 것들 새로 나온 거 되게 좋아하고 좀 많이 사는 거를 예, 많이 샀어요. 과거에. 지금 많이 그렇지 않지만. 근데 그런 것들은 좀 허무한 것들이 있죠. 근데 오히려 여행을 갔다 오던지 아니면은 내가 좀 몸을 움직이는 취미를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은 기억에도 오래 남고 돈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어, 내가 인생, 내 인생만 놓고 봐도 그리고 재무적으로만 놓고 봐도 어떤 물건보다는 경험을 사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돈에 이름을 붙이고 그리고 물건을 사는 것보다는 경험을 사는 것만으로도 이런 전반적인 인생의 무기력증을 포함해서 재무적인 무기력, 무기력증을 해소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내가 재무적 무기력증이 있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있으시면 간단하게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무기력증을 탈출하시고 또 성공적인 재테크하시게, 재테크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